네.
만드는 비법은 포인트만 잘 잡으면 돼요.
네, 맞아요.
자, 보면 일 번 좋은 재료가 반이다.
네.
신선한 계란, 노른자가 봉긋하고 흰자가 퍼지지 않는 계란이 좋아요. 근데 원장님이 어제 장을 보셨기 때문에 좋은 재료죠.
네. 네, 잘해요.
예.
좋은 재료죠.
예. 그 다음 이 번 프라이팬 온도 조절이 핵심. 약불에서 중불 사이로 예열된 한 팬을 기름을 두르고 계란을 깨서 넣자마자 바로 불을 약하게 줄이기.
기름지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음, 공기 그 식용유 아시죠?
식용유, 예, 그리고, 예.
예, 식용유 이렇게 먼저 하고 그 다음 계란을 깨서
이, 지, 지, 그냥 계속, 예, 뒤집어, 그냥,
넣자마자 이제 불을 약하게, 네, 약하게 해야 돼요.
약하게 했는데,
불이 너무 세면 흰자는 타고 노른자는 안 익는데요.
예, 예,
그 다음 세 번 식감 조절.
예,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해야 된대요.
그렇죠.
완숙을 원하면 뚜껑 덮고 일, 이 분 정도 더 익히면 된대요.
예,
간은 어떻게?
간을, 소금, 예,
소금, 후추는 마지막에 살짝, 노른자에 살짝 뿌려주는 게 감칠맛 올라와요.
예,
기타 팁, 파슬리, 파, 마늘가루, 파마산, 치즈 살짝 뿌리면 훨씬 풍미 있어요.
예,
계란 후라이 응용 버전, 버터프라이, 간장 버터프라이, 청양고추 송송 프라이.
예, 무슨 프라이 맞아요.
어, 그냥 청양고추는 없는 것 같으니까, 아, 혹시 완숙파, 완숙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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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약불로 일 분 정도 예열해 주는 게 중요해요.
일본이요? 예, 맞아요.
예열이 뭔지 아세요?
예열이요?
예.
이, 이, 미리, 미리 알고요.
예.
줄었다가 켰다가 뒤집어 끄나 그러고.
그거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방법이고, 처음에 그 가스불을 켰을 때, 예, 그 계란을 바로 넣는 게 아니고 식용유 두르고 살짝 일 분 정도 불을 지펴줘야 된대요.
방법을, 예. 가스불이요, 예. 그냥 맞는 거 아니죠. 예. 예, 맞아요.
약하게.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그 다음에 기름은 넉넉하게.
예.
그 다음 계란 넣고 뚜껑 덮기.
예.
노릇노릇한 바닥 만들기. 간은 마무리에 살짝 소금이나 후추 노른자 위에 살짝.
소금을 와다.
예, 소금 후추 한번 볼까요?
예. 예.
아, 일단 가만히 놔두세요.
하나, 둘.
네,
완전 익을 때.
네, 익을 때.
유재봉 씨를 찍어야죠.
어디 있나요? 어디?
예.
뭐, 뭐요?
아, 그거 여기 있어요.
아, 그건 버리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하죠? 버릴까요?
이거 이제 버려야죠.
깨서? 쓸 수 없을 것 같아.
버려야겠다.
그건 버리죠 뭐.
예.
네.
아이고, 죄송해요. 아, 음식물 쓰레기 버려야 되는데.
아, 잘한다.
자, 잠깐만.
이거가 아니야?
이거는 따로 놔둬야죠.
따라, 네.
네, 잘하시네요.
유재봉 씨는 어떤 그릇 쓰세요?
어떤 걸?
일로 와보세요.
이거, 이거. 네?
저녁 그릇 어떤 거 쓰세요?
그래요?
예.
이거.
어. 자, 이거 옆에 놔두고 유재봉 씨 한 드시라고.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요?
자, 식사하라고 할게요. 식사하시라고.
됐어요. 여기다 있어요.
식사하세요. 식사하세요.